네, 안녕하세요. 서울시장 박원순입니다. 어, 이용선 대표님의 출판기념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용선 의원님은 어, 정말 살아있는 어, 시민운동의 전설이시죠. 어, 과거 뭐 학창시절 투옥으로부터 시작해서 어, 전노협의 어떤 창립에 기여하시고 또 경실련에서 다시 우리 민족 서로 돕기 운동 대표가 되시기까지 어, 정말 일선에서 시민운동을 이끌어 오신 분입니다. 어, 이렇게 참 그 수수한 얼굴에서 드러나듯이 어, 후배들도 다 따르는 그런 어, 시민운동가이시고 이번에 그 책 제목처럼 또 새로운 출발 선상에 서 계십니다. 어, 이런 시민사회 지도자로서 이제 어, 그 민주통합당의 또 어, 리더 중에 한 분으로서 새로운 정치를 바꾸는 어, 그런 어, 출발을 하고 계십니다. 어, 저는 어, 이용선 어, 대표님이 꿈꿔오셨던 그 세상, 어, 그 어, 방향, 그 비전에 전폭적으로 동의하고 또 앞으로도 함께 해갈 것을 어, 다짐해 봅니다. 어, 새로운 출발 반드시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. 화이팅입니다.